와, 자전거 타고 그렇게 지나다녔는데 여기 이렇게 처음 이제 와보네요. 이제 자전거 탈 때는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지나가기 바빠가지고 그냥 막 지나다녔는데, 야, 여기도 이십 년 넘은 것 같다. 여기가 어영이라는데, 어, 오우, 저건 뭐야? 어, 엄청나게 짓다가 마무리 못했네. 어영이라는 곳이고요. 어영부영하는 어영, 그 어영이에요. 여기는 개인적으로 제가 다이빙을 자주 왔어요. 그러니까 제주 남쪽에 서귀포 쪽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다이빙 못 들어가게 되면은 이쪽으로 들어와요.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다이빙을 하는 거죠. 오, 진입로가 아, 요 아래쪽인 것 같은데, 저 아래쪽인가? 저 아래쪽 한번 가볼게요. 아, 여기도 공유 바이크가 많이 있네. 자전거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. 우와. 오, 오늘은 파도가 세가지고 다이빙하기 부담스럽네. 이야. 오. <laughs> 아, 저기 아래에요. 저기 아래. 여기 보시면은 저런 식으로 물 있잖아요. 저 화살표 찍어 놓을게요. 저 물 있고, 그리고 저 위쪽 정도 될 것 같은데, 그런데 보면은 거기가 어, 용출수가 나와요. 용출수. 무슨 소리냐면은 제주도가 화산섬이잖아요. 비가 내리면은 물이 쭉 내려와서 해안가 쪽으로 운물이 나오는 거예요. 운물. 그래서 바다에 물이 나오는데 물이 민물이에요. 민물. 어, 법환포구 쪽에도 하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들어갔다 나와서 장비 씻고 <laughs> 하잖아요. 그냥 그 물에 들어가 씻고 나와. 어, 어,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저쪽 각, 저기 같아. 저기, 저기, 저기 있고 절로 내려가가지고 저쪽인 것 같아. 이게 깊어요. 내려가가지고 저 우측으로 쭉 돌아서는 건데 가보면은 수심 막 사십 미터 넘게 나와요. 입구 부분도 뭐 한 오 미터, 십 미터 나오다가 갑자기 한 삼십 미터 뚝 떨어져가지고 약간 기운 상태로 쭉 가게 되거든요. 아, 여기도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서귀포 쪽에 다이빙 문섬 쪽하고 뭐 법환포구라든지 범섬 이런 쪽에 많이 다녀가지고 성산이나 이런 쪽 다녀가지고 여긴 잘 안 오는 곳 중에 한 곳인데 오늘 지나면서 보니까 어 좋네요. 다음에 오면 여기도 다이빙 한번 다시 들어가 봐야 되겠어. 여기는 근데 좀 불편한 게 많이 걸어 <laughs> 들어가야 돼. 저런 식으로 <laughs> 저 안에까지 들어가야 되고 또 출입이 또 만만치가 않아요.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늘 같은 날은 파도가 이게 작아 보여도 진출입하기에 좀 너울이 많아가지고 불편해요. 좀 위험하기도 하고. 아, 그래도 날이 환하게 짱 개가지고 좋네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